네, 안녕하세요. 카드단말기 포스 TV 대표 홍길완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에 KTC K400 모델 자세한 기능과 사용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릴까 합니다. 자, 이렇게 좀 하고요. 이렇게 하니까 좀 더 잘 보일 것 같습니다. 이 단말기는 애플페이 결제도 가능하고요. 카카오페이, 제로페이, 네이버페이, 그리고 다양한 웹카드들도 결제를 할 수가 있는 최신형 유선카드 단말기입니다. 크기가 굉장히 작고 공간 차지를 하지 않기 때문에 작은 매장에서도 사용하기에 적합한 그런 단말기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한번 자세히 설명을 좀 드릴까 합니다. 자, 먼저 화면을 좀 보시면요. 화면은 이렇게 짙은 파란색이죠. 짙은 파란색에 하얀색 글씨가 쓰였기 때문에 선명하게 보입니다. 그리고 숫자가 굉장히 크게 입력이 되기 때문에 눈이 조금 어두우신 분들도 사용하기 편리한 단말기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랜선으로 연결을 했죠. 그리고 시간 나와 있고, 그리고 직전 거래가 표시가 됩니다. 그러니까 마지막에 거래한 내역이 여기 뜹니다. 그리고 시간 1월 30일이죠. 업체명이 나오고요. 그리고 저희 전화번호가 A센터, 제 전화번호가 이렇게 나와 있죠. 자, 측면을 보여드리면 측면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측면은 자, 화면에 비치네요. 자, 이렇게 생겼고요. 그리고 여기를 누르게 되면, 그죠? 이렇게 열립니다. 용지가 이렇게 들어가죠. 용지를 투입하는 방법은 간단한데요. 여기에 용지를 넣은 다음에 이걸 밖으로 뺍니다. 밖으로 뺀 다음에 이걸 닫아주시면 되는데요. 닫을 때는 여기 가운데를 눌러주시고요. 자, 그러면 이렇게 이쪽은 백지고 이쪽은 글씨입니다. 글씨가 뒤로, 여기 글씨가 쓰여 있죠? 뒷방향으로 향하고요. 백지가 자기 자신을 바라보면 되겠습니다. 뜯을 때는 이렇게 밑으로 해서 뜯으면 됩니다. 또는 이렇게 해서 비스듬히 밑으로 잡아당겨 주시면, 이렇게 제낀 다음에 잡아당겨 주시면 잘 뜯어지죠. 자, 그리고 이쪽에는 삼성페이를 이쪽에 대어서 결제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전원 버튼이 있죠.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리고 뒷모습을 한번 보여주면 이렇게 생겼죠. 자, 여기 보면 전원선이고요. 이거는 그리고 랜선입니다. 여기에 랜선을 꽂고요. 그리고 모뎀이나 공유기에 연결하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핀패드라고 해서 이게 멀티패드죠. 멀티패드를 여기에 핀패드에 연결하면 됩니다. 자가 설치는 누구든지 쉽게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카드 결제를 한번 해볼게요. 멀티패드 설명을 좀 할게요. 멀티패드는 이렇게 물론 카드를 여기에 넣어서 할 수도 있지만요. 그죠? 멀티패드가 있게 되면 고객이 직접 여기에 카드를 꽂아서 결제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삼성페이 결제 시에도 고객의 스마트폰을 여기에 이렇게 갖다 대어서 할 수도 있지만, 그죠? 여기에도 삼성페이라고 쓰여 있습니다. 고객이 직접 본인의 스마트폰을 여기에 이렇게 갖다 대어서 삼성페이 결제를 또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스캐너가 장착되어 있죠. 그래서 카카오페이나 제로페이, 그리고 다양한 웹카드 또는 네이버페이 등을 이 스캐너를 통해서 결제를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 멀티패드가 있기 때문에 애플페이 결제도 가능한 모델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결제를 해볼게요. 자, 카드 결제 한번 해보겠습니다. 카드를 이렇게 집어넣으면 돼요. 이쪽에. 자, 집어넣으면 이렇게 금액 누르라고 크게 뜨죠. 그죠? 금액을 한번 눌러볼게요. 자, 1,400원. 자, 고객 전표를 출력하시겠습니까? 라는 멘트를 합니다. 고객님에게 여쭤보면 되겠죠? 영수증 드릴까요? 하면 필요하면 1번이죠. 자, 이때 잠깐 멈추죠. 그때 떴습니다. 밑으로. 또 나오죠. 자, 두 번째 거는, 첫 번째 거는 고객에게 드리면 되겠고요. 두 번째 거는 이제 가맹점에서 가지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카드를 제거하세요 라는 멘트를 소리로 이렇게 내보내고 있습니다. 자, 영수증은 어떻게 구성이 되는지 잠깐 말씀을 드릴게요. 영수증은 이렇게 업체에 대한 정보가 나오고요. 그리고 밑에는 업체 정보죠. 자, 나와 있고요. 밑에는 이제 카드에 대한 정보입니다. 현대이마트 카드로 결제했고 날짜도 나오죠. 언제 결제했는지 일시까지 다 나옵니다. 카드 번호도 일부 나와 있죠. 그리고 밑에는 결제 금액이 나와 있습니다. 토탈 1,400원 결제를 했고요. 자, 승인번호가 가장 중요하죠. 영수증에서 가장 중요한 건 승인번호입니다. 이 승인번호를 통해서 카드를 취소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5만원 이상 결제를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카드를 넣겠습니다. 다시 5만원 이상. 자, 65,000원 결제를 해보겠습니다. 결제 금액을 누른 다음에 입력 버튼 눌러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개월수라는 멘트가 나오죠. 할부 개월수를 입력하세요 라는 멘트를 합니다. 고객님에게 여쭤보십시오. 고객님, 할부를 몇 개월로 해드릴까요? 그러면 답변을 하겠죠. 일시불로 해주세요. 일시불을 원하면 그냥 입력 버튼만 눌러주면 됩니다. 다른 거 만지지 마시고 일시불을 원하면 입력 버튼만 누르면 된다. 3개월은 3을 누른 다음에 입력 버튼 누르면 되고요. 여기 지움 버튼을 누르게 되면 숫자가 지워집니다. 4개월을 원하면 4자를 누른 다음에 입력 버튼 눌러주면 됩니다. 근데 일시불을 원하면 어떤 버튼도 만지지 마시고 그냥 입력 버튼만 누르면 된다. 이게 일시불 거래예요. 일시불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고객님 서명해 주십시오. 여기에서 고객이 서명을 하면 돼요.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이렇게 고객 전표를 출력하시겠습니까? 네, 멘트를 하죠. 고객님에게 여쭤보십시오. 고객님 영수증 드릴까요? 필요 없으면 2번을 하면 됩니다. 그래도 한 장은 나오게 되어 있어요. 이렇게 한 장은 출력이 됐죠. 자, 출력이 됐고요. 자, 그러면 취소 한번 해봐야 되겠죠. 취소는 여기 취소 버튼을 눌러주면 됩니다. 자, 이렇게 나오는데 좀 많죠. 네, 좀 많은데 일단 제가 자세히 설명을 좀 드릴게요. 자, 지금 신용카드를 결제를 했죠. 신용카드 결제한 내역을 취소할 때는 여기 1번 아니면 3번입니다. 1번과 3번에서 신용카드를 결제한 내역을 취소할 때는 1번 아니면 3번인데 마지막에 결제한 신용카드를 취소할 때는 3번에서 하시면 돼요. 직전 취소해서. 그리고 그 이전에 결제한 신용카드를 취소할 때는 1번 신용에서 하시면 됩니다. 자, 그것만 아시면 되겠죠. 한번 직전 취소 눌러볼까요? 자, 이렇게 나와 있죠. 현대이마트 카드고 카드 번호 일부 나와 있죠. 그리고 승인번호가 나와 있어요. 승인번호가 가장 중요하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65,000원. 맞으면 1번 진행, 1번 눌러볼게요. 자, 고객 전표를 출력하시겠습니까? 고객님 영수증 필요하세요? 아, 필요 없어요 하면 2번. 한 장만 나오겠죠? 고객용은 나오지 않지만 가맹점용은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마이너스 65,000원이 취소가 됐음을 알 수가 있겠죠. 자, 그 다음에 요거 한번 해볼게요. 자, 1,400원짜리 결제를 했는데 이거 한번 취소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1,400원짜리. 자, 취소 버튼을 눌러주시고, 자, 이것은 직전이 아니죠. 그 이전에 결제한 거니까 1번에서 하시면 되겠습니다. 1번 신용. 자, 원거래 일자. 여기서 좀 집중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원거래 일자는 그 카드를 언제 결제했느냐 그겁니다. 만약에 어제 했으면 어제 한 거래라고 한다면 여기 지운 버튼이죠. 노란색. 지운 버튼을 누르게 되면 하나씩 지워집니다. 29일로 바꿔주면 되겠죠. 이렇게. 그죠? 그제 했으면 28일로 바꿔주면 되겠죠. 그게 바로 원거래 일자의 개념입니다. 오늘 결제했으니까 30일. 자, 승인번호. 승인번호가 가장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렸죠. 승인번호 눌러주시면 됩니다. 여기 여기 있죠? 현대카드 승인번호 00450394 00450394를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입력, 승인번호, 아, 금액 1,400원이죠. 자, 그러면 카드를 다시 넣어달라고 합니다. 그러면 카드를 여기에 한번 넣어볼게요. 물론 여기에 넣을 수도 있습니다. 이쪽에. 자, 고객 전표를 출력하시겠습니까? 라고 멘트를 합니다. 필요 없으면 2번. 그래서 한 장은 무조건 나오게 되어 있어요. 자, 이렇게 해서 1,400원이 취소가 됐죠. 자, 삼성페이 결제를 한번 또 시도를 해보겠습니다. 삼성페이 결제는 여기다 합니다. 여기 페이라고 쓰여있죠. 자, 해볼게요.
자, 삼성페이를 결제하기 위해서는 먼저 준비를 하셔야 되겠죠. 비밀번호를 고객이 아마 누를 겁니다. 자, 그런 다음에 자, 고객의 스마트폰 뒷면을 여기에 갖다 대면 돼요. 이쪽에. 자, 보세요. 이쪽에. 자, 금액 누르라고 뜨죠. 그쵸? 금액 눌러주면 됩니다. 1235원 해볼게요. 숫자가 굉장히 크죠? 그러니까 굉장히 좋은 단말기예요. 입력. 자, 고객 전표를 출력하실까요? 출력해 볼게요. 이번에는 두 장 나오겠죠? 고객용 한 장. 자, 멈춥니다. 뜯으시고 또 한 장 나오겠죠? 자, 이렇게 해서 1235원을 결제했습니다. 취소 한번 해볼게요. 취소는 여기 취소 버튼을 눌러주시고요. 파란색. 자, 방금 전에 결제한 영수증이죠. 3번 직전 취소해서 하시면 됩니다. 한번. 그리고 삼성카드고 총 금액은 1235원. 카드 번호 나와 있고 승인번호 나와 있죠. 자, 1번 진행입니다. 자, 고객 전표를 출력하실까요? 예. 아니요. 해볼까요? 네. 취소됐죠. 자, 마이너스 1235원입니다. 자, 지금까지 어떤 걸 제가 보여드렸냐면요. 이 카드 단말기를 통해서 KTC-K400 모델을 통해서 카드 결제를 해보고 취소까지 해보고 그리고 삼성페이 결제를 해봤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 멀티패드를 통해서 한번 결제와 다 결제를 한번 해볼게요. 자, 멀티패드는요. 이 멀티패드를 통해서 이렇게 카드 결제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은 양방향이기 때문에 이 칩 부분이요. 이렇게 해도 되고요. 이렇게 해도 돼요. 이렇게 해도 됩니다. 양방향이에요. 이해 가시죠? 그 다음에 이렇게 넣어서 결제를 할 수도 있고요. 아니면 고객이 직접 본인의 스마트폰을 이쪽입니다. 오른쪽 삼성페이라고 쓰여 있는 이 부분에다가 본인의 카드를 이렇게 대어서 삼성페이 결제도 할 수 있습니다. 또 애플페이 결제도 아이폰이 있으면 아이폰을 통해서 자, 이렇게 애플페이 결제를 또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자, 카드 결제, 삼성페이 결제, 애플페이 결제를 하기 위해서 반드시 필요한 것은 이 멀티패드를 활성화시키면 돼요. 활성화시키는 방법을 지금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자, 보세요. 이렇게 꽂게 되면 아무런 반응이 없습니다. 반응 없죠. 자, 그래서 자, 얘를 활성화시키는 방법은 여기 신용 버튼이 있습니다. 보여드릴게요. 가까이. 자, 여기 신용 버튼 있죠. 그죠? 이걸 눌러주시고, 자, 그러면 신용 승인을 눌러주십시오. 1번. 1번이 신용 승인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금액을 눌러주시고 입력. 그럼 이렇게 멀티패드 대기 중이라는 멘트가 떴죠. 이 멀티패드가 바로 이걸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멀티패드가 지금 대기하고 있으니까 카드를 집어넣어 주세요. 그런 얘기예요. 넣으면 돼요.
자, 결제 고객 전표를 출력하실까요? 라는 멘트를 합니다. 고객님 영수증 드릴까요? 필요 없어요? 하면 2번. 그럼 용지가 출력이 됩니다. 자, 출력됐고요. 취소 한번 해볼게요. 자, 취소는 취소 버튼 눌러주시고요. 자, 방금 전에 결제한 거니까 몇 번이요? 그렇죠. 3번 직전 취소입니다. 자, 1234원이죠. 카드 번호, 승인 번호, 금액 나와 있습니다. 1번 진행이죠. 자, 다시 카드를 투입을, 고객 전표를 출력하실까요? 안 할게요. 2번. 이렇게 해서 취소가 이루어졌습니다. 마이너스 1234원. 자, 이제는 삼성페이 결제를 다시 한번 해볼게요. 삼성페이를 여기다 갖다 댑니다. 해볼게요. 자, 멀티패드를 활성화시켜야 되겠죠? 신용을 눌러준 다음에 1번이 신용 승인입니다. 신용 승인을 눌러주시고 금액을 눌러주시고 그 다음에 입력 버튼 눌러주시면 되겠죠. 그러면 멀티패드 대기 중이란 멘트가 뜹니다. 이때 자, 보세요. 삼성페이를 결제를 해보겠습니다. 자, 이때요. 이때 되면 돼요. 자, 볼게요. 자, 준비가 됐죠? 삼성페이 여기다가 결제됐죠? 자, 아니요. 삼성페이 결제가 됐습니다. 자, 취소 한번 해볼게요. 또 취소. 그리고 방금 전에 결제한 거죠. 방금 전에 결제한 걸 취소할 때는 3번입니다. 직전 취소죠. 직전 취소 눌러주시고, 자, 카드 번호 나와 있고요. 그리고 승인 번호 나와 있습니다. 결제 금액 나와 있고, 맞으면 1번 진행이죠. 자, 고객 전표를 출력하실까요? 아니요. 이렇게 해서 결제를 1479원짜리를 취소를 해봤습니다. 자, 그 다음에 애플페이 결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애플페이 결제할 때도 마찬가지로 멀티패드를 활성화시키면 됩니다. 활성화시키는 방법은 간단하죠. 자, 먼저 여기 신용 버튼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자, 신용 승인을 눌러주시면 되겠죠. 그리고 금액 눌러주시면 자, 멀티패드가 또 대기 중입니다. 이때 자, 애플페이 결제를 한번 해볼게요. 자, 됐죠? 준비됐죠? 애플페이입니다. 대볼게요. 어디다 대는지 말씀을 드리면 여기다 대면 돼요. 자, 볼게요. 결제됐죠? 자, 정말 빠르죠. 애플페이. 삼성페이보다 훨씬 빠릅니다. 반응 속도가요. 자, 취소 한번 해보겠습니다. 애플페이도. 자, 그러면 여기 자, 먼저 취소 버튼 눌러주시고, 자, 방금 전에 결제한 거죠? 방금 전에 결제한 거니까 신용 직전 취소도 하시면 되겠죠. 3번.
자, 그러면 1478원입니다. 맞으면 1번 진행이죠. 카드번호, 승인번호 나와 있고요. 1번. 다시 아니요 해볼게요. 출력 안 할게요. 이렇게 해서 애플페이를 결제를 했고요. 또 취소까지 해봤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 스캐너를 통해서 한번 카카오페이, 제로페이, 네이버페이 등을 결제 취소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니까 멀티패드가 있게 되면 굉장히 편하죠. 고객이 직접 꽂을 수가 있어요. 그리고 고객이 직접 본인의 스마트폰을 여기에 이렇게 갖다 대어서 삼성페이 결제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애플페이 결제도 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멀티패드가 있으면 정말 편하겠죠. 멀티패드가 없으면 애플페이 결제도 안 됩니다. 그죠? 자, 카카오페이 결제를 한번 해볼까요? 자, 카카오페이가 어떤 건지 보여드릴게요. 자, 이게 카카오페이죠. 결제하기 비밀번호를 눌러줘야 되겠죠. 자, 이렇게 비밀번호가 나와 있습니다. 이게 바로 QR코드고요. 그리고 이것은 바로 바코드 결제입니다. 그래서 바코드와 QR코드를 내밀면서 결제해 주십시오 라고 하면 당황하지 마시라는 얘기예요. 이제는 당황하지 마시고, 자, 먼저 보여드릴게요. 이 스캐너를 활성화시켜야 돼요. 요 동그라미 보이시죠? 스캐너 동그라미 조그마한 눈처럼 생긴 거 활성화시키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자, 신용 버튼 눌러주시고, 자, 아까 1번 신용 승인을 눌렀으면 신용 승인을 누르고 금액을 누르면 어떻게 됐어요? 이 멀티패드 전체를 이제 멀티패드 대기 중이라는 멘트가 떴고, 이때 카드 집어넣고 삼성페이 결제했고, 삼성페이를 대고, 그리고 애플페이까지 결제를 했죠. 하지만 이 동그라미 스캐너를 활성화시키는 방법은 약간 다릅니다. 신용 버튼 눌러주시고 5번이 간편결제 자동입니다. 4번. 4번이 간편결제 자동이에요. 4번을 눌러주시면 돼요. 그러면 이 스캐너에 불이 들어올 겁니다. 자, 보세요. 금액을 눌러주시면 되겠죠? 하얀색 불이 들어왔죠. 이겁니다. 자, 결론부터 다시 말씀을 드릴게요. 이 멀티패드 전체를 활성화시키는 방법은 신용 버튼을 눌러주시고 1번 신용 승인입니다. 그리고 금액 눌러주시면 멀티패드 대기 중이라는 멘트가 뜨면서 여기에 카드를 꽂거나 여기에 스마트폰을 대어서 삼성페이 결제하거나 아니면 애플페이를 결제할 수가 있었습니다. 자, 바코드와 QR코드를 내밀면서 결제를 해달라고 하는 고객에게는 이 스캐너를 활성화시켜서 이 스캐너에 바코드와 QR코드를 가져다 대면 결제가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럼 스캐너를 활성화시켜야 되겠죠? 신용 버튼. 자, 4번이 간편결제 자동인 거예요. 아시겠죠? 4번. 자, 금액 눌러주시고. 자, 되면 됩니다. 자, 바코드를 리더기에 읽히거나 번호를 입력하세요. 또 여기 QR코드를 읽혀주세요 라는 멘트를 하죠. QR코드죠? 대볼게요.
자, 존재하지 않는 가맹점이 뜹니다. 가맹점이 존재하지 않습니다라는 멘트가 나오는 이유는 카카오페이 가맹점이 등록되어 있지가 않기 때문에 종로 사주타루라는 업체는 카카오페이 가맹점이 등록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결제가 안 되는 것 뿐이에요. 하지만 이런 식으로 결제를 하는 걸 제가 보여드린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제가 다른 걸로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여기 신한카드하고 저기 뭐가 있어요? 신한카드하고 KB페이가 있죠. 이게 바로 뭐냐면 웹카드예요. 웹카드 같은 경우는 여기 보시면 QR과 바코드 결제가 있죠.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자, 잠깐만요. 해보세요. QR 바코드 한번 해볼게요. 자, 비밀번호를 입력을 하고요. 웹카드도 이렇게 QR과 바코드로 결제를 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렇게 바코드와 QR코드를 내밀면서 결제를 해달라고 합니다. 당황하지 마시라는 얘기죠. 고객이 만약에 바코드를 내밀었으면 여기에다가 바코드를 대면 돼요. 여기 스캐너에. 자, 그러면 스캐너를 활성화시켜야 되겠죠. 신용 4번 간편, 4번이 뭐예요? 간편 결제 자동이죠. 4번을 눌러주시면 돼요. 그리고 금액을 눌러주시고 그러면 스캐너에 불이 들어올 거예요. 자, 보세요. 입력. 하얀색 불이 들어왔죠? 이때 이 바코드를 대는 거예요. 한번 해볼게요. 결제가 이루어질 겁니다. 자, 아이고. 자, 그러면서 결제가 되죠. 자, 결제됐죠? 신한카드 승인이라고 멘트가 떴습니다. 그죠? 종로 사라철에서 2,547원 결제했습니다. 자, 취소 한번 해볼게요. 자, 취소. 그리고 이거는 웹카드였죠? 웹카드입니다. 자, 보시면 뭐 카카오페이도 취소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웹카드죠, 이거는. 그러니까 5번을 눌러주시면 돼요. 웹카드를 5번 눌러볼게요. 자, 원거래 일자 개념 아시겠죠? 원거래 일자는 뭐예요? 언제 거래했느냐 그겁니다. 오늘 거래했으니까 1월 30일 맞으니까 입력하시면 되겠고요. 승인번호 눌러주면 되겠죠. 승인번호 여기 있습니다. 그래서 승인번호가 중요하다라고 제가 누차 말씀을 드렸죠. 3163 0084. 자, 그 다음에 입력. 금액은 2,547원입니다. 이때 바코드를 대야 되겠죠? 자, 잠깐만 기다려 주십시오. 자, 보세요. 생겼죠? 대볼게요, 다시. 시간이 오버됐네요. 다시 해볼게요. 취소. 자, 웹카드 취소입니다. 5번. 자, 날짜는 맞으니까 입력하시고 원거래 일자. 그리고 승인번호 눌러보겠습니다. 3163 0084입니다. 그리고 금액은 2,547원이고요. 다시 바코드를 대면 되겠습니다. 여기에 어디에 돼요? 여기에 바코드를 대면 돼요. 대볼게요.
자, 취소됐죠? 신한카드 취소됐다라고 문자 떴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바코드도 결제를 해봤고요. 또는 취소까지 해봤습니다. 이게 바로 이 멀티패드가 있으면 모든 카드 결제가 가능한 거예요. 애플페이 뿐만 아니라, 그쵸? 안 되는 카드 결제가 없죠. 그래서 이왕이면요, 이 KTC-K400 모델에 이렇게 멀티패드를 설치를 해서 매장에 오시는 모든 손님들의 카드 결제를 할 수 있도록 하는 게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왕이면 작고 앙증맞고 그리고 모든 카드 결제가 가능한 KTC 400 그리고 멀티패드까지 신청해 주시는 게 아마 매장 운영에 있어서 가장 탁월한 선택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예, 여기까지 하겠습니다.